네, 안녕하십니까. 네, 박완필 대표입니다. 자, 국내 증시 3,000선에 올라오고 나서 상법 개정안에 대한 통과, 그 이후에 매물 압박을 좀 받고 있었는 상황인데, 오늘 아침에 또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상호 관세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다소 높게 나온 것 같아요. 25%. 물론 뭐 8월 1일까지 유예된 것으로 정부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하고 일본을 콕 찍어서 한 것은 어차피 우방이니까 이제 특별하게 뭐 보복 관세는 없을 것이고, 방위비라든가 기타 쌀 수출, 또 그 여러 가지 이제 엮어서 디지털 규제 완화 같은 것들을 엮어서 한국과 일본을 이제 한번 압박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듭니다. 자, 오늘 미국에서 이제 우리나라 ETF는 나름대로 좀 조정폭이 큰 편이었어요. 환율도 좀 올라오고 수출주가 약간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오늘 차분하게 아침 출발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하시는 여러분, 구구모님, 늘보님, 네, 웅계클래스님, 네, 올레드님, 네, 금강리님, 네, 화이팅입니다. 오늘 다 함께 하시는 우리 와운의 투자자 여러분 다 차분하게 견고하게 좋은 수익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 후 8시부터는 이제 넥스트레이드 거래가 시작되죠. 함께 하시는 우리 또 직장인 여러분이나 출근하시면서 들으시는 많은 이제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빠르고 신속한 정보를 요약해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를 잠깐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25% 단일 관세를 이제 한국과 일본에 매겼습니다. 백악관에서는 이제 12개 다른 국가에 대해서도 이제 관세를 이제 서한을 발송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베센트 장관은 차기 연준 의장에 자기를 지명한다 하면은 이제 대통령 뜻을 따르겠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자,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왔고요. 어쨌든 8월 1일까지 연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이제 결과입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25% 상호관세는 8월 1일까지 사실상 연기하고 3주간의 이제 타이트한 기간 동안 협상에 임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의지를 좀 밝혔는데, 우리나라 통상교섭본부장과 이제 안보실장 다 미국에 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원화가치 1375원까지 환율이 올랐죠. 이 관세 풍파로 해서 달러는 소폭 강세 97.48까지 올랐고요. 우리나라 South Korea, iShares South Korea ETF 3.51% 하락을 했습니다. 비교적 큰 폭 하락인데 좀 예상보다는 좀 환율이 관세가 좀 높게 나왔다. 이 부분이 영향을 주지 않았는가 생각됩니다. 물론 뭐 우리나라 증시에서 꼭 이만큼 하락한다 이런 건 아니고요.
자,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도 4bp 정도 올랐습니다. 영국의 최근에 이제 그 영국의 재무장관이 눈물을 보였다고 해서 상당히 화두가 되고 있는 영국의 길트 10년물 4.58% 3bp 정도 올랐고요. 텍사스산 중질유는 오페크 플러스에서 증산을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1.57% 68.05달러까지 텍사스산 중질유 기준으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뭐 일단 관세 불확실성이 부각되면서 금가격도 안전자산으로서 소폭 강세를 보였는데, 자, 어쨌든 이제 흐름은 조금 미국의 이제 중점이 가 있죠. 달러 인덱스 강세, 또 미국 국채는 약간 올라온 부분은 일단 관세가 수입 물가의 자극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고, 최근에 이제 브릭스, 뭐 러시아와 중국, 브라질 등 인도까지 이제 브릭스가 일단 이번에 그 반미 관세에 대해서 일단은 이제 좀 강하게 비난하는 브라질에서 브릭스 정상회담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역시 이제 이 브릭스가 새로운 이제 그 자체 이 통화, 결제 통화를 결성하려고 하는 움직임, 달러를 배제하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행태라든가 또 반미 정책에 동조하는 이런 국가들에 대해서는 추가로 관세를 10% 더 매기겠다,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백악관은 다른 국가들하고는 이제 무역 협상이 합의에 많이 가까워졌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유럽의 이제 폰테라이어 EU 이제 의장도 미국과 원칙적인 무역 합의에 좋은 진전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빨리 이제 관세 협상 잘 마무리가 되는 방향이 됐으면 좋겠는데, 자, 그리고 이제 런던 금속거래소에서는 이제 주요한 금속 가격이 좀 약간 하락했죠. 이 관세 여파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영향이 있습니다만 아주 큰 풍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뭐 나스닥이나 다우지수나 S&P나 크게 하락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파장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미국의 또 하나 이제 감세 법안이 통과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관세 풍파와 감세까지 해서 미국 채권 시장의 상승 압력이 강화되고 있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이에 이제 앞두고 6월에 연준 의사록이 이번 주 공개되는데요. 아마 이번에 고용지표도 지난주에 발표됐던 고용지표도 예상보다 높게 14만 7천 명 나왔죠. 10만 명대 예상했는데 고용지표 강세로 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당장은 쉽지 않다, 이런 의견이 아마 표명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감세 법안이 통과되면서 약 10년 동안 3조 4천억 달러의 이제 그 적자가 유발될 걸로 예상이 돼서 국채 발행을 통해서도 이거를 채워야 되는 이제 적자 국채의 부담이 있죠.
간밤에 시티에서는 이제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190달러까지 상향을 했습니다. 이제 한 15% 정도 상향 여력이 있다는, 상승 여력이 있다는 것이고요. 각국의 모든 국가의 AI GPU에 이제 아주 강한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을 이제 중시해서 곧 상향을 했습니다. 간밤에 테슬라는 그 일론 머스크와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간의 설전이 계속 또 진행되면서 한 6%대 하락을 했고요. 애플은 지금 생산 기지를 빨리빨리 이전하는 데 있어서 너무 느리다. 백악관 이제 경제 고문의 발언과 함께 좀 밀렸습니다. 물론 뭐 대체로 다 지금 나스닥이 이제 관세 우려로 밀렸습니다만, 팰런티어라든가 또 우버라든가 이런 종목들의 이제 강세는 좀 차별화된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테슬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6% 하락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이번에 감세 법안에서 전기차 세액공제가 9월에 이제 종료가 되죠. 그런 부분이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LG전자도 이번에 관세 여파 등으로 해서 이제 어닝 쇼크가 나왔어요. 예상치 7,500억 영업이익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6,400억으로 결국 이제 수출주들이 이번 관세 여파로 어느 정도의 실적을 내느냐 이 부분을 많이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간밤에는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 서클의 주가가 10%나 급등을 했습니다. 시장의 하락과는 별개로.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0.37% 소폭 강세였고, 이제 로빈후드도 이제 마이너스 1% 선전을 했습니다. 특히 로빈후드가 이제 주식 토큰화로 24시간 거래를 추진한다 해서 뉴욕 증권거래소 같은 데 타격을 주는 거 아니냐. 이 거래소는 이제 핵심 그 수익원이 수수료하고 이제 판매 데이터 이런 건데 타격을 줄 수 있다. 어쨌든 이 로빈후드의 이러한 이제 모험적인 시도가 상당히 좀 위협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화장품 수출, 특히 이제 달바 글로벌이 상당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 APR에 대해서도 이제 그 교보증권에서 reporting이 좋게 나왔죠. 화장품주가 어제 전반적으로 강했어요. 달바글로벌, APR 등등. 네, 좀 이따 좀 보도록 하고요. 어제 한국은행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보수적인 의견을 계속 내다가 신정부에서 좀 더 이제 적극적인 의견을 좀 부탁한다 이런 이제 국정기획위원회의 발언 이후에 이제 그 이후에 첫 발언인 것 같은데, 비은행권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하는 대신에 유관기관의 만장일치 방식을 제안을 했는데 그에 따라서 인터넷 관련 기업들이 다 올랐습니다. 카카오나 네이버, 한컴위드, 쿠콘, 다날, 웹캐시, 헥토파이낸셜 등등. 그다음에 이제 보안 쪽은 이제 아톤이라든가 한국정보인증과 같은 이제 신용인증기관들 다 올랐죠. 자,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 쪽이 이제 그 한컴위드하고 쿠콘, 한컴위드는 금 기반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실물 연계 자산 이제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언론을 통해서. 그리고 쿠콘도 자신들이 500여 개의 금융기관과 함께 이제 API 연결망을 통해서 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확대에 따른 여러 가지 기관들, 그러니까 뭐 거래소, 뭐 두나무라든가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쓰여지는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이제 전부 다 장악하고 있는 기관들의 거래를 확보하고 있다는 거죠. 연결망을 갖고 있다. 어제 쿠콘이 이런 부분을 강조하면서 주가가 어제 상한가까지 올랐죠. 자, 다날도 이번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상표권 출시, 또 테마섹과의 어떤 이제 IPO 저기 협업, 협력 관계, 특히 테마섹에서 투자할지도 모른다는 이제 기대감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랫폼을 이제 구축하는 쪽에서 역시 이 페이팔과 유사한 형태로 이제 다날이 이 플랫폼을 어느 정도 완성하고 있다라는 이제 자신감을 표명하면서 연일 급등 중이고요. 미투온도 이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온라인 카지노 에이스 카지노를 런칭을 해서 나름대로 이제 기대감을 유발하면서 급등세입니다. 반도체 쪽에서는 이제 칩스앤미디어가 어제 차세대 비디오 코덱인 APV를 이제 이렇게 공개하면서 2025년 올해 3분기까지 상용화를 완료해서 이 안드로이드 기반의 모든 엣지 디바이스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바닥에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자, 스테이블 코인은 누가 발행하든 간에 두나무는 거래소로서 업비트가 이제 두나무의 자회사죠. 업비트가 이제 수혜를 볼 텐데 네이버페이와 협력 관계를 발표한 이후에 8% 올랐습니다. 그래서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제 우리기술 투자라든가 또 카카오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유럽과 이제 중국이 한동안 이제 밀월 관계 비슷하게 좀 됐었는데 유럽의 의료기기 금지 조치에 이제 중국이 반발하면서 상당히 좀 갈등 기류로 다시 전환하는 모습이고요. 이번에 이제 우리나라 지주사 특히 상법 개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좋은 이제 기대감을 유발을 했었죠. 특히 이제 이사의 충실 의무라든가 또 역시 이제 감사위원회 확대나 집중 투표제도 있었습니다만 무엇보다 3% 룰이 통과가 되긴 했어요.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또 부각되는 게 이제 배당 성향 35% 이상의 배당을 하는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의 배당에 대해서는 분리과세 혜택을 부여한다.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배당 세액공제에 대한 이제 소득세 법안 이 개정안을 또 더불어민주당의 이소영 의원이 이제 제출한 바가 있죠. 자, 이 관련해서 지주사로서는 어제 이제 신한지주가 5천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 기대감이 유발되면서 어제 4% 이상 급등했습니다. 은행주 중에서. 그리고 이제 GSPNL, GS리테일에서 분사한 지주사인데 파르나스 호텔 등 비상장, 그러니까 호텔 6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 파르나스 호텔의 이제 지주사로서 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아베스틸 지주도 <clears throat> 배당 소득 분리과세 35% 이상의 배당 성향을 갖고 있고 대주주 지분율도 높다. 대주주 지분율이 높으면 아무래도 이제 배당을 많이 하겠죠. 예, 저기서 보면 이제 5년 평균 배당 성향 35% 이상, 최대 주주 지분율이 높은 지주사를 한번 쭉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이제 자료인데요. 진양홀딩스, 세아베스틸 지주, 아모레퍼시픽 홀딩스, 휴온스글로벌, CJ, SK디스커버리, 그다음에 오리온홀딩스, 동국홀딩스 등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어제 APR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화장품이 상당히 좋아요. APR은 이제 2분기 영업이익이 637억 원으로 시장의 기대치를 이제 상회할 것 같다. 그리고 미국, 일본에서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고요. 유럽과 중화권에서도 특별한 마케팅도 안 했는데 아주 좋은데 흐름이 아마존에서는 가장 상위권에 랭크가 돼 있는 K-뷰티 브랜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PR 계속 좋은 흐름인데 최근에 조정받다가 어제 이제 강한 양봉으로 돌렸고요. 자, 우리금융이 이제 동양생명의 잔여 지분 21%를 매수해서 완전히 이제 지금 상장을 폐지하나 이런 이제 보도도 나오는데 어제 동양생명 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코스피 5천 특별위원회 여기서 역시 이번에 이제 추진하는 게 자사주 소각. 이번 이제 임시국회에서는 처리가 안 됐죠. 그러나 어쨌든 이 좀 자사주 소각이 다 일괄적으로 의무 소각을 시키면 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협의해서 9월 정기국회에서 이제 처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또 강원에너지, 원래 이렇게 좀 배터리 관련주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리튬 정제 쪽으로 그런다. 이번에 이제 국내 유일의 미국 SMR 프로젝트의 핵심 설비 증기 발생기를 공급하는 것이 임박했다. 우리나라 한수원에는 이미 이제 증기 발생기를 공급해서 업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인데 강원에너지도 바닥에서 SMR, 즉 원전의 value chain으로 부각이 됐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어제 그 미국의 AMPC, 역시 이제 보조금이죠. 세액 보조금을 제외하고도 흑자를 내면서 영업이익 4,922억, 컨센서스보다 무려 2천억 가까이 상회하는 모습으로 어제 플러스, 어제 장이 좀 약간 흔들렸는데도 2차 전지는 좀 올랐습니다. 어제 특히 이제 테슬라의 주가가 시간에서 머스크가 신규 3당을 창당했다 해서 좀 흔들렸는데 그 와중에도 LG에너지솔루션은 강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자, 이번에 이제 그 상법 개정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협치를 목표로 해서 아무래도 3% 룰은 통과시켰지만 집중투표제라든가 이제 감사위원회 확대, 그리고 또 역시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조금 이제 처리가 기대를 모았던 부분은 뒤로 미뤄졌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임시국회와 정기국회 쪽에서 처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의 협의체. 이번에 이제 시중은행과 지방은행 등 협의체가 13곳이 이제 공동 컨설팅 논의를 해서 그 은행권의 스테이블 코인에 이제 대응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은행을 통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활용하는 쪽으로 뭐 카드사까지도 다 이제 관여가 될 것 같은데요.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 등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비즈니스 확장을 서로 이 자체 이제 그룹사 내에서 논의할 계획이다 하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없다. 카카오뱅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SK텔레콤에서 해킹, 이번에 그 유심칩 해킹 뉴스로 실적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다는 뉴스도 이야기가 됐고요. 알테오젠이 어제 급등을 했죠. 산도스가 이제 알테오젠의 피하 주사제를 이제 기반으로 해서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 두 개를 공식 공개를 했고, 2대 주주로 있는 형인우 스마트 앤그로스 대표가 지난달에 추가로 매입함과 동시에 거래소 상장 쪽을 이제 요구하고 있다. 아무래도 공매도라든가 이런 걸 피할 수 있고 조금 더 이제 우량주로서 느낌을 좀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지난주 말에 이제 고용지표가 서프라이즈하게 나왔고, 신규 고용이 14만 7천 명으로, 그리고 역시 실업률도 4.1까지 내려왔는데 주로 정부 유관기관의 미국 쪽에서 이제 신규 고용이 늘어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민간 고용은 2023년 3월 이후에 일자리가 감소하는, 즉 이 고용이 뭐 한 방향은 아닌 거죠. 그래서 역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나 베센트 이제 재무장관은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용이 다소 예상보다 높게 나왔고 관세가 높게 나온다 하면 여기서 금리 인하는 좀 만만치 않다 이런 의견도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철강이라든가 조선업종, 최근에 이제 조선업종도 좀 많이 올랐다가 수주가 이제 좀 발주가 좀 감소한다 그래서 좀 조정이었고요. 철강도 그동안에 이제 후판 가격 인상이 좀 쉽지 않다 해서 계속 중국의 덤핑 물량이 유입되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올해 초에 중국의 양회가 이제 공식적으로 감산을 이제 언론에 보도로 하면서 이 조강 생산량이 감소하고 이런 부분이 이제 그 열연 가격에 좀 상승세로 나타났다. 이 부분이 이제 여기 보시면 우측에 가장 짙은 색깔로 한국의 이제 열연 가격이 좀 올라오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국가별로 이제 중국의 덤핑 철강 물량이 유입된 부분에 이제 이렇게 쭉 비중이 나오는데, 이제 베트남 쪽으로 가장 많이 들어갔고 한국에도 중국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유입이 됐던 거죠. 그 영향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 감산이 본격화된다 그러면 이제 국내 철강 기업들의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좀 기대할 수 있겠다. 최근에 현대제철이나 동국제강, 그다음에 포스코홀딩스 좀 올랐는데, 근데 또 하나 이제 이번에 이제 건설 쪽에서 부동산에 이제 대출 상한 발표 이후에 건설주가 약간 또 주춤한 부분이 있어서 그와 연계돼서 아주 시원한 강세는 아직은 나오기 좀 어려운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중국의 전기차도 이제 과도한 경쟁으로 50개 전기차 회사 중에 한 3개밖에 흑자를 못 내고 있는데 가격 경쟁을 중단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제 좀 다 어려움을 겪게 된다 해서 이 1위 업체인 BYD도 전기차 가격 할인을 이제 5월에 대폭 할인을 했다가 다시 이제 올렸습니다. 환원을 했고, 전기차 생산업체들이 전체적으로 가격 경쟁을 더 이상 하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전기차가 추가로 덤핑 물량이 안 나온다 그러면 우리나라 현대차나 기아도 이제 긍정적으로 영향을 좀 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중국이 아무래도 공급 과잉 설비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고 해외 수출도 일단 미국이나 유럽 쪽으로 관세 등으로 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점차적으로 감산 쪽으로 나가면 우리나라 생태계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판단이 됩니다. 자, 다날이 이제 계속 연일 급등인데요. 페이팔과 유사한 스테이블 코인 모델을 구축을 완료해서 2035년에는 이제 코인 거래액의 증가에 따라서 상당히 이쪽에 마진이 좋아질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핀테크 말고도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긍정적 기대감을 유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증권에서는 이제 조선사들의 2분기 실적이 1분기와 유사하거나 소폭 둔화될 수 있지만은 올해 연말쯤 되면은 건조 선박의 구성이 바뀌면서, 그러니까 그 전에 무조건 다 받았는데 이제는 LNG 중심으로 고가 선박이 많이 이제 대두가 되기 때문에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는 추가 수익성이 개선될 거다. 그 부분을 고려하면은 일단 조선사의 추가 하락은 제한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중공업은 이제 환헤지 정책을 100% 가져가면서 환율이 최근에 원화가 이제 밑으로 많이 내려왔죠. 원화 강세 때문에 그 영향으로 조선사 중에는 가장 그래도 양호한 실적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번에 이제 감세 법안 미국에서 사인을 했죠. 서명을 했는데 미국의 조선사들의 이제 육성 의지가 돋보이는 이 법안인데 국방부 장관에게 이제 약 327억 달러를 배정을 해서 그중에 88억 불은 이제 서플라이 체인의 강화 그리고 dry dock 확장 등등이 있고요. 239억 달러는 전투함과 지원함, 무인함 구매를 위한 개발 등에 이제 쓰이게 되는데 이 부분이 미국과의 협업을 진행 중인 한화오션이나 현대중공업한테는 하반기에 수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조선업종의 긍정적인 기대감을 유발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도체도 이제 세액공제가 좀 확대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역시 이제 첨단 세액공제가 어쨌든 배터리 쪽에서는 32년까지 유지가 되는 쪽이어서 최악은 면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어쨌든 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 반발해서 이제 제3당 창당한다, 미국당 그런 여파로 오늘 6% 정도 하락은 했습니다만 바로 직전에 이제 2분기 출하 대수가 예상을 상회했고요. 일단은 좋은 흐름을 좀 반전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나 역시 이제 미국 내에서 또 유럽에서 아직은 판매가 아주 양호하지는 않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미국에서 상반기에 역대 최대 경쟁사보다 빠른 성장세를 나타냈어요. 테슬라가 좀 주춤한 사이에 제너럴 모터스나 현대차가 그 부분에서는 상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관세 문제가 좀 잘 해결되면 또 현대차나 기아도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는 여지가 생겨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ISM 제조업 지수는 일단은 뭐 관세 풍파 등으로 해서 좀 아직은 약하고요. 자, 삼성전자가 이제 엔비디아 쪽으로 이 HBM4 이 테스트 물량을 이제 공급할 건가. 또 특히 이제 전영현 부회장이 엔비디아 본사를 찾아서 HBM3 12단짜리 공급을 타진한다. 그다음에 이제 브로드컴 쪽으로는 이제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 그러죠. HBM3가 이제 삼성전자에서. 자, 평택 공장 5공장에 대한 착공 재개 여부도 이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실적 나올 텐데 실적은 예상보다 좀 약할 것 같아요. 그래 어제 좀 조정받았는데 또 관세까지 좀 이래가지고. 근데 반도체는 이제 상대적으로 감세 법안에서는 세금도 좀 완화 저기 됐고요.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이 지금 실적도 나오지만은 아무래도 반도체는 이 간접적으로 관세 영향을 받고 직접 관세 영향 많이 안 받죠. 이 베트남 쪽에 뭐 스마트폰 제조한다고 거기다 조립하는 거고 애플의 이제 생산을 중국에서 하면 거기에 조립에 들어가는 거지 직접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반도체는 상대적으로 역풍을 좀 덜 맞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간밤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서클 주가 폭등을 했는데 일단 이 지난번에 번스타인에서는 이제 230달러를 목표치로 제시한 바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결제 수단을 넘어서 금융 인프라 쪽으로 이제 진입할 수 있는 앞으로 한 10년 동안 한 16배 성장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한 바가 있죠. 제가 그러나 어쨌든 수출은 이제 관세의 상당한 영향을 안 받을 수 없기 때문에 3분기 수출 둔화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 이 관세를 이제 부과하기 전에 이제 선구매 현상으로 수출이 더 됐던 부분이 6월에 나쁘지 않았던 결과인데 이제 7월 이후에는 좀 다소 우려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런 관세의 영향을 덜 받고 그다음에 이번에도 좀 견고한 실적을 낸 의약품이나 식료품, 화장품 쪽이 좀 더 안정적인 실적을 내줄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4100까지 이번에 이제 상법 개정안의 구조적인 수혜로 우리나라 저평가 개선과 함께 올라갈 거다 이렇게 목표를 제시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나라 이제 그 아까 우리나라 ETF, iShare, South Korea ETF 자체가 조금 조정이 좀 있기 때문에 오늘 타겟은 한번 최근에 박스권이었죠.
최상단부 지지라인은 이제 3045인데 이거는 한번 휘청하고 깨질 수 있는 위치고, 그 다음에 이제 3002포인트입니다. 자, 3002포인트 정도에서 막아낸다 그러면 나름 선방이다 이렇게 생각은 됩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에 이 지금 한 2주일 가까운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외국인이 어떻게 나오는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상호 관세를 오늘 이제 25% 매겼지만 8월 1일까지 유예된 거니까 그 사이에 또 어떤 협상 결과를 내느냐가 중요한 거지 25%가 확정적인 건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너무 우려하는 것은 맞지 않다. 특히 이제 반도체 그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증시의 value up과 함께 우리나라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오늘 장을 이제 우리가 한번 조망을 해볼 텐데 <clears throat> 한국 증시는 뭐 어차피 구조적인 혁신기에 들어와 있다고 봅니다. 물론 뭐 수출업종이 관세의 여파를 이겨내기가 당장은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이제 협상에 또 묘를 살려서 잘 헤쳐나가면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가 이제 상법 개정에서 이번에 3% 룰은 통과를 시켰지만은 그러나 이제 협치 차원에서 당장 아주 중요했던 집중 투표제라든가 이제 감사위원회 확대, 그리고 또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기타 또 배당 35% 룰 이런 것들이 이제 기대가 되는 요소예요. 이런 것들이 다 순차적으로 잘 협의가 돼서 통과되면 완전한 상법 개정을 통해서 우리나라 증시의 저평가 디스카운트 요소인 이러한 이제 구조적 문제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인들의 유입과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지금 5000P를 목표로 하는 이제 이런 목표 통과가 이제 기대되는 시점인데, 결국은 상법 개정뿐만 아니라 선진지수 편입도 타겟으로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PER이나 PBR이 어느 정도 좀 올라와서 역사적인 PER, 역사적 PBR 평균치에 올라온 부분은 이제 3000선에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아까 말씀드린 대로 35% 배당 성향의 기업들에 대한 분리과세 문제, 자사주 의무 소각, 그다음에 이제 집중투표제나 감사위원 선임 이런 부분들도 시장의 주요한 이제 관심거리로 계속 우상향의 재료가 될 걸로 봅니다. 이런 거는 이제 시황하고 상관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황이나 실적도 중요하지만 가치 평가 자체의 디스카운트하는 이 요소 자체가 크게 감소한다면 우리나라도 이제 주변의 일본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미국이나 유럽의 이제 흐름을 따라서 서서히 이제 value가 올라갈 거로 봅니다. 자, 이번에 저 PBR주도 있고요. 이제 또 아까 배당 성향 주식도 있고, 아까 화장품주라든가 또 음식료 쪽에서는 이제 최근에 이제 계속 삼양식품이라든가, 그다음에 방산원전 조선이 역시 수출주가 아직은 관세의 압박을 이겨내기 당장 쉽지 않다면 다시 한번 조정을 깊게 받은 방산원전 조선에 다시 한번 저점 매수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지난 한 일주일 동안 매수한 걸 보면 이제 그동안에 공매도를 좀 쳤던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저점 매수가 상당히 활발해요. 오늘 내려오더라도 방산이나 원전, 조선 쪽의 핵심 종목들을 한번 저점 매수하는 전략은 유효하다 보여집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쪽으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미국도 이제 팔란티어라든가 이런 종목들의 강세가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또 이제 서클이라든가 코인베이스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소프트웨어 관련 더존비즈온이라든가 이런 소프트웨어 종목도 있고요. 어제 보니까 이제 이 소프트웨어라든가 인터넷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단기 관심을 좀 두시면서 진행하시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제 하이닉스나 이런 종목은 투매시에 매수하는 전략도 계속 유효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목요일 온라인 공개 방송 예정이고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이 방송 내용과 주요한 제가 TV, 진짜 주식 이런 데 추천했던 종목들 다 이제 필승투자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종목과 그리고 이 주요한 이슈들을 다루는 주요한 내용들 필승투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활용하시고, 자, 오늘도 흔들림 없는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우리 굿모닝작전 모두 성공 투자를 기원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